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초보 여행자를 위한 인천공항 이용법. 오늘은 태어나서 처음으로 해외여행을 가는 날. 설레는 마음으로 여행짐을 싸서 집을 나서긴 했는데, 어? 공항은 어떻게 가야 하는 걸까요? 아, 해외여행 처음부터 앞이 막막하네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을 위해 미리 알아봤어요. 대중교통으로 공항을 갈 때에는 공항철도와 도심공항 리무진 버스를 이용할 수 있어요. 서울역에서 인천국제공항까지는 공항철도가 놓여져 있어요. 저렴한 비용으로 공항까지 갈 수 있는 방법으로 가까운 공항철도역에서 타셔서 인천국제공항까지 빠르게 이동하실 수 있답니다. 그리고 서울역 도심공항터미널에서 직통 열차를 이용하시는 경우에는 수화물을 미리 보내고 탑승 수속도 미리 할 수 있답니다. 이번에는 버스를 타고 공항에 가는 방법이에요. 전국 각지에서 버스를 타고 공항으로 바로 오실 수 있어요. 지방별 출발 버스는 인천공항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 코엑스 한국도심공항에서 탈 때에는 짐을 먼저 보내고 탑승 수속을 미리 받을 수 있답니다. 공항철도와 공항버스는 모두 어플리케이션과 웹사이트에서 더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 미리 확인해보고 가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다음으로 자가용을 이용해서 공항을 갈 때에는 입국과 출국, 그리고 단기 주차장과 장기 주차장을 잘 확인해서 들어가도록 해요. 그리고 주차 대행 서비스도 있으니 사전에 잘 확인하셔서 이용하시면 정말 좋겠죠? 제휴카드 이용 고객은 무료로 주차 대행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답니다. 자, 드디어 인천공항에 도착했어요. 공항은 출발 2시간 30분 전에 도착해야 해요. 공항 입구에는 이렇게 카트들이 놓여 있어요. 여기에 있는 카트들은 무료로 이용이 가능하답니다. 자, 그럼 카트에 짐을 싣고 공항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인천국제공항은 1층 입국장과 3층 출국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객터미널 3층 출국장에는 항공사 카운터, 여행사 카운터는 물론 환전, 로밍, 약국 등 많은 시설들이 갖추어져 있어요. 인천공항에는 많은 은행들이 위치해 있어서 원하시는 은행에서 환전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 나라의 화폐로 환전이 가능하다는 뜻이죠. 로밍 서비스 역시 인천공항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각 통신사별로 로밍센터가 마련되어 있어서 여행 당일에 신청할 수 있고, 여행 전에 각 통신사 홈페이지 혹은 114 안내센터를 통해서 전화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아참! 통신사별로 일일 데이터 로밍 무제한 요금도 나와 있으니 각 홈페이지를 꼼꼼히 살펴보고 가시면 좀 더 스마트한 해외여행을 할 수 있겠죠? 환전도 하고 로밍도 끝났고 이제 떠날 일만 남았네요.
여행사를 이용해 해외여행을 가시는 분들은 각 여행사 미팅 카운터로 가서 직원에게 안내를 받습니다. 여행 알고 가자. 각 지역별로 입국 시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필리핀의 경우 아버지가 동행하지 않거나 아버지와 영문성 스펠이 다른 15세 미만의 아동은 영문 주민등록등본이 필요합니다. 여권 유효기간 6개월 미만은 입국할 수 없습니다. 미국의 경우 액체류 면세품은 탑승 게이트 앞에서 인도받을 수 있습니다. 중국은 단체 비자 이용 고객의 경우 중국 출입국 심사 시 비자에 적혀 있는 명단의 순서대로 입장합니다. 명단의 첫 번째 손님이 여권과 비자 원본을 제출하고 명단 마지막 손님이 환부를 회수하시면 됩니다. 개인 비자 고객은 개인 비자 전용 입국 심사대를 통과하면 됩니다. 이와 같이 여행지별로 입국 시 유의사항이 있으니 사전에 확인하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권과 e-티켓을 가지고 해당 항공사 카운터로 이동을 해요. 이곳에서 탑승권을 받고 수화물을 보낸답니다. 가로 세로 높이가 115cm 이하의 짐은 기내로 가져갈 수 있는데 짐을 부칠 때에는 기내 반입 금지 물품을 확인해야 해요. 라이터, 권총, 스프레이, 칼 등은 가져갈 수 없습니다. 하지만 100ml 이하 액체류는 지퍼백에 넣어서 기내 반입이 가능합니다. 골프 캐디백이나 부피가 큰 대형 수화물의 경우 항공 카운터에서 먼저 수속한 후 짐에 수화물 택을 달아서 대형 수화물 카운터에서 보내면 됩니다. 짐은 다 보내셨나요? 이제 가족들 혹은 친구들과 작별 인사를 해야 할 시간이네요. 출국장부터는 여행객들만 들어갈 수 있는 곳이에요. 마지막 인사를 나눴다면 여권과 탑승권을 가지고 출국장 안으로 들어갑니다. 출국장을 들어가 가장 먼저 보게 되는 곳은 보안검색소예요. 공항 이용객 및 항공기의 안전을 위해 이곳에서 보안검색을 실시합니다. 외투와 모자를 벗고 짐을 자동 검색대에 올려놓고 검색기를 통과해요. 보안검색소를 지나 출국심사대에서는 여권과 탑승권을 직원에게 제시해요. 걱정 말아요. 해치지 않아요. 여권의 출국 확인을 받은 후에 출국 심사대를 통과합니다. 자, 드디어 신나는 쇼핑 타임! 여기는 면세점이에요. 인천공항 면세점은 출국 시에만 이용할 수 있어요. 면세점 물품 구입 시에는 항공권과 여권을 제출해야 합니다. 인터넷을 통해서 여행 전 미리 구입하실 수도 있는데 사전 구입 시에는 면세품 인도장에서 면세품을 찾으면 됩니다. 인도장의 위치는 항공사별로 사전에 확인이 필요합니다. 시간이 없어서 면세점을 이용하지 못하셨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항공기 기내에도 기내 면세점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이제 쇼핑도 끝났겠다. 항공권을 한번 살펴볼게요. 탑승 시각과 탑승구를 확인하고 좌석 번호와 항공기 편명을 확인하세요. 여기서 주의해야 할 것은 탑승 게이트예요. 탑승 게이트가 101에서 132번일 경우에는 탑승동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탑승동은 셔틀 트레인을 타고 이동을 해야 하니 게이트가 탑승동에 위치한 경우에는 늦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요. 해당 게이트로 이동 후엔 승무원의 안내를 받아 비행기에 탑승을 하시면 됩니다. 그 밖에 인천공항에 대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알아봤어요. 해외여행 이것이 궁금하다.
탑승 시간 때문에 면세점 인도장에서 면세품을 못 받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
따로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면세품을 찾아가지 않으시면 자동으로 취소되기 때문에 여행을 다녀오신 후 면세점 측과 연락을 해서 취소되어 있는지를 체크하시면 됩니다.
면세점에서 탑승권을 분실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탑승 게이트 앞에서 해당 항공사 직원에게 분실 사실을 알리면 탑승권 재발급이 가능합니다. 탑승권을 분실해서 게이트 번호를 모르는 경우에는 면세구역 내 공항 안내데스크에 가셔서 게이트 번호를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공항에서 비행기를 놓쳤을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일단 해당 항공사 데스크로 가서 사정을 얘기하고 수화물을 나중에 받을 수 있도록 처리한 후 탑승 방법을 문의합니다. 가능한 항공편이 있으면 무료로 다시 탑승이 가능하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추가 페널티를 지불해야 해요. 우선 해당 여행사에 연락해서 도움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공항에서 밥 먹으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출국 전이라면 지하 1층, 그리고 지상 1층과 4층에 다수의 식당이 위치하고 있으며 수속 후 면세구역에도 많은 식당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공항에는 사우나, 미용실, 의료센터 등 유용한 시설들이 많이 있어요. 인천공항 이용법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자, 이제는 정말 신나게 여행하는 일만 남았네요. 하나투어와 함께 즐거운 여행 되세요.